갑은 퇴직 후 조그마한 집을 짓고 농사를 지어볼 생각으로 틈틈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던 중 괜찮은 토지를 매수하여 소유하게 되었다. 갑은 퇴직을 앞두고 그 토지를 찾아갔는데 그 토지에는 을이 갑의 동의 없이 한창 감자, 고구마 등 농작물을 경작하고 있었다. 여기서 퀴즈 드립니다. 이때 갑은 자신의 허락 없이 경작된 농작물을 임의로 제거할 수 있을까? 5초 드립니다. 5초, 4초, 3초, 2초, 1초. 아무런 권한 없이 타인 소유의 토지에 임의로 농작물을 경작한 경우 그 농작물의 소유권은 토지 소유자인 갑이 아니라 경작자인 을에게 있으므로 갑은 임의로 그 농작물을 제거하면 안 되고 만약 이를 임의로 제거하면 형법상 재물손괴죄로 문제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길을 가다가 토지 위에 농작물 경작 금지라는 팻말이나 현수막 등을 자주 볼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